성령 세례 받으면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즐겁다. 왜 그런가 하면 성경은 하나님께 받아서 성령께서 편집장이 되시고 다만 인간의 손을 빌려서 대필하신 하나님 말씀이시다. 따라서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시면 친히 그 말씀을 증거하시고 대언하신 이가 하나님 말씀의 소욕과 다를 리가 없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이 같으며 목적이나 뜻하신 바가 같은 까닭은 이는 어디까지나 성부 하나님의 경륜과 뜻대로 성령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이다. 성령 받기 전에는 하나님 말씀과 내 생각이 너무 판이하게 달랐었다. 그런데 성령 세례 받고 나면 신기하게도 내 생각이 성경 말씀과 똑같게 된다. 이는 성령께서 내 생각과 뜻과 마음을 주장하시기 때문이다. 바로 이런 내적 현상은 진리의 성령이 내게 임했다는 좋은 증거이다. 교회 생활 오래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내 생각이 하나님 말씀과 많이 다른가? 그러면 당신은 아직 성령 세례 받지 못한 것이다. 내 생각이 말씀과 같은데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것은 내 생각이 말씀과 달라서 말씀대로 살지 않는 것과는 별개이다.